안녕하세요. 저는 정말 준혁이입니다.
이게 뭐예요?
델타트론입니다.
델타트론을 열어보겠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해야지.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아빠 좀 도와줄게요.
네, 피, 에,
또봇 다 뭐가 있어요? 어드벤처 Z, 또봇 D, 어드벤처 X가 변신되는 거네요.
어디 네.
삼 단 합체!
자, 이렇게 열을게요, 아빠가. 손 다쳐요. 자, 준혁이가 빼세요. 자, 빼세요.
어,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우와! 손으로 그냥 뜯었어.
아빠가 해줄게요. 아빠가 해줄게요.
내, 내가 힘을 쓸까?
네, 드디어 이게 바뀌었네요.
안 뜯어.
오.
저, 어. 뭐가 더러운 게, 에, 애기. 이것도 셋이, 애기. 좋았어.
준혁이 진짜 갖고 싶었던 거지. 생일 선물로 사주는 거야, 엄마 아빠.
엄마 아빠한테 뭐라 그래야 돼요?
저,
준혁이 엄마 아빠한테 뭐라 그래야 돼요?
Thank you.
Thank you. 와.
이거 어떻게 해?
빨강색은 이거 뭐야?
지.
이게 여기 앞에 일 번, 이 번이라고 써있는데 분리할 때는 일 번을 누른 상태로 이 번 방향으로
이거 어떻게 빼? 이거 어떻게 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밑으로.
내려달래. 누르면서 밑으로.
아, 이거 고무에서 뺐다. 내가.
어, 이게 잘 안 되네요.
아, 처음이라 잘 안 되십니까?
뺐다.
오, 뺐어요.
아, 이거 빼, 빼.
와, 이게 뭐야?
근데 하나 거, 하나 거, 하나 거.
위에 게 하나의 로봇인데?
이게 X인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대츠야, 대츠.
아, Z예요?
Z, 이거는 빨간색은?
어떻지?
D?
응.
이거는 초록색은?
응. 에, 어, X.
X.
응. 아빠 이거
완성.
잠시만요.
빼주세요. 빼주세요.
아, 아빠가 이거 지금 해줄게요. 이거 보세요. 아빠가 이걸로 보고 조립해줄게요. 설명서 있어요. 자, 아빠 해줄게요.
오, 뭔가가
잠깐만요.
응. 응, 이거는 따였어요.
음, 이렇게구나, 델타트론이.
벌써 따였어요.
뭐가 떨어졌지요?
이거요. 어? 좀더 하나 더 볼게. 어, 샌드체 Y! 어, 샌드체 X!
어드벤처 Y랑 어드벤처 X예요.
왜?
자, 박스 뒷면 설명 들어갈게요. 어, 삼십육 개월부터 권장 개월, 권장 나이인가 봐요. 삼십육 개월 이상 오, 또봇, 또봇의 끝은 어디일까요? 정말 마구마구 새로운 모델들이 막 나오고 있고
그럼 준다 하나가.
변신 난이도는 쉽네요. 그래서 삼십육 개월인가 봐요.
아빠 빼.
음, 열 번 이하의 동작으로 변신 완료할 수 있고, 어, 앞쪽 부분은 이렇게 델타트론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는 벌써 떨어졌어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바이!
바이.